오늘의 밥 시간입니다. 3월 16일 화요일 오늘의 밥은 누가복음 18장 31절에서 43절 말씀입니다. 오늘의 밥 누가복음 18장 31절에서 43절 말씀입니다. 예수께서 12 제자를 데리시고 이르시되 보라, 우리가 예루살렘으로 올라가노니 선지자들을 통하여 기록된 모든 것이 인자에게 응하리라. 인자가 이방인들에게 넘겨져 희롱을 당하고 능욕을 당하고 침뱉음을 당하겠으며 그들은 채찍질하고 그를 죽일 것이나 그는 3일 만에 살아나리라 하시되 제자들이 이것을 하나도 깨닫지 못하였으니 그 말씀이 감추였으므로 그들이 그 이르신 바를 알지 못하였더라. 여리고에 가까이 가셨을 때에 한 맹인이 길가에 앉아 구걸하다가 무리가 지나감을 듣고 이 무슨 일이냐고 물은데 그들이 나사렛 예수께서 지나가신다 하니 맹인이 외쳐 이르되 다윗의 자손 예수여 나를 불쌍히 여기소서 하거늘 앞서가는 자들이 그를 꾸짖어 잠잠하라 하되 그가 더욱 크게 소리질러 다윗의 자손이여 나를 불쌍히 여기소서 하는지라. 예수께서 머물러 서서 명하여 데려오라 하셨더니 그가 가까이 오매 물어 이르시되 네게 무엇을 하여 주기를 원하느냐 이르되 주여 보기를 원하나이다. 예수께서 그에게 이르시되 보라, 네 믿음이 너를 구원하였느니라 하시매 곧 보게 되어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며 예수를 따르니 백성이 다 이를 보고 하나님을 찬양하니라. 아멘. 오늘 예수님께서는 예루살렘을 향하여 가시면서 여리고를 지나가게 됩니다. 여리고 도상 가운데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예수님께서 예루살렘에 가셔서 채찍에 맞으시고 침뱉음을 당하며 십자가에 달리실 것을 또 말씀하십니다. 그럼에도 제자들은 깨닫지 못한다. 그리고 말씀이 감추어졌다라고 말씀합니다. 실제 말씀이 감추어졌거나 말씀을 하지 않은 것이 아니지요. 예수님께서는 수차례 걸쳐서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달려 죽으실 것을 말씀하셨음에도 불구하고 제자들은 그 말씀을 깨닫지 못하는 것입니다.
이 깨닫지 못하는 것은 들은 말씀대로 신앙을 하는 것이 아니라 자기의 생각대로 신앙을 하는 것이기 때문입니다. 당시 유대인들은 메시아에 대한 관점이 결코 십자가에 달려 죽는다는 것은 상상하지 못한 것이었습니다. 제자들도 마찬가지로 예수님께서 메시아가 십자가에 달려 죽는다는 것은 상상도 못하는 일이었습니다. 그래서 자신들의 선입견과 자신들의 고정관념과 자신들의 전통적인 생각을 따라 메시아를, 예수님을 바라보았기 때문에 예수님이 죽으신다는 것을 그들이 깨닫지 못했던 것입니다. 그리고 예수님께서 여리고 도상으로 가시면서 오늘 거지 맹인을 만나지요. 이 거지 맹인은 배운 것도 없고 가진 것도 없는 거지이며 맹인입니다. 사람들이 이 맹인을 말리지만 맹인은 더욱더 소리를 높여 다윗의 자손 예수여라고 주님을 부르고 있습니다. 이 맹인은 비록 가진 것이 없고 배운 것이 없지만 어제 보신 어린 아이처럼 그냥 순수한 마음으로 다윗의 자손 메시아를, 왕으로 오신 예수님을 부르고 있는 것입니다. 오늘 이 거지 맹인이 얼마나 복된 자입니까? 우리는 신앙할 때에 우리의 가치관과 우리의 신앙의 전통이 정말 복음적인 신앙을 따르고 말씀을 따르는데 방해가 되고 있지는 않습니까? 실제적으로 교회사적으로, 교회적으로, 우리 개인사적으로도 볼 때에 우리의 복음의 어떤 그 본질에 집중하는 삶보다 우리의 가치관과 우리의 고집과 우리의 아집과 우리의 정치적 이념이 우리의 신앙을 가로막고 복음으로 나아가지 못하게 하는 것을 많이 보게 됩니다. 실제 여러분, 이 바늘 위에 천사가 몇 명 올라갈 것인가 가지고 종교적 어떤 그 다툼이 있었던 것 아십니까? 그리고 또 교회적으로 볼 때에도 실제로 우리가 교회에서 어디로 야유회를 갈 건가 가지고 다투고 무엇을 먹을 것 가지고 의논하다가 다투고 그런 우리 일들이 많이 일어나는 것을 보게 됩니다. 우리는 왜 이렇게 복음적이지 않은 것, 비본질적인 것으로 다투고 우리의 신앙을 무기력하게 하고 있는 것일까요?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들은 대로 읽은 대로 신앙할 수 있기를 원합니다. 우리의 생각하는 대로 신앙이 아니라 말씀을 들은 대로 신앙할 수 있기를 원합니다. 오늘 이 거지 맹인을 보면서 우리의 신앙에 장애가 되는 것은 무엇인지, 복음으로 나아가는 것에 무엇이 가로막고 있는지 깊이 성찰하면서 우리가 들은 말씀대로, 읽은 말씀대로, 성경대로 신앙하는 복된 우리 모두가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드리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도 말씀을 통하여 우리의 연약함을 깨닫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성령 하나님, 우리의 마음을 조명하여 주셔서 복음으로 나아가고 예수께로 나아가는데 우리에게 방해가 되는 우리의 고집과 선입견과 고정관념과 정치적 이념과 우리의 신앙의 전통과 신앙의 경륜이 있다면 주님 깨닫게 하시고 순수하게 오직 하나님의 말씀으로 나아가고 말씀을 듣고 읽고 말씀대로 살아가는 참 복된 자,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우리 모든 권속들 하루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